안녕하세요. 예, 큐브하는 짱쌤입니다. 예, 아, 자, 오늘은 어, 이 루해법의 초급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루해법 초급을, 그러니까 루해법이 지금 이제 고급 기술, 고급으로만 알고 있잖아요. 그 고급인 루해법을 초급자가, 맨 처음 배우는 초급자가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루해법 초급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자, 루해법이란 무엇이냐? 자, 삼삼삼 큐브의 해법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 중에 한 스무 가지가 넘거든요. 예, 그 중에서 이 불, 대표적으로 블록 빌딩이라고 하는 형식을 취한 해법, 어, 그 중에서 이제 고급 해법이죠. 그 해법의 고급 해법이 보통 루해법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자, 이 해법은 이 프랑스의 루라는 이 cuber가 고안한 해법입니다. 자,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씨에프오피라든지 씨에프이씨라든지, 자, 이런 해법들은 이제 엘비엘 해법이거든요. 층층이 쌓아간다라고 하는 엘비엘 해법인데, 이 루해법은 이 블록을 만들어서 이어 붙이는 그런 느낌의 해법이고요. 특별히 이 루해법의 가장 큰 특징은, 어, 재밌는 게 뭐냐면은 맨 마지막이 U하고 M, M하고 U로 이렇게, 어, 해서 맞추는 해법이 굉장히, 어, 그 핑거가 멋진 해법? <laughs> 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해법입니다. 자, 어, 이 루해법을 초급으로 정리를 해보니까요. 어, 이 공식, 그러니까 기존의 엘비엘 해법 같은 경우는 이제 공식이 그 뒤쪽으로 갈수록 그 공식이 늘어나면서 어, 복잡해지는 게 좀 많아지잖아요. 근데 루해법은 공식이 뒤로 갈수록, 어, 심플해져요. 어, 그래서 이 초급자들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그런 해법이지 않을까라는, 어, 그 생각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전체 마, 뭐, 맞추는 방법은요, 엘비, 어, 어, left block building, 그 다음에 알비, 라, 어, right block building, 자, 그리고 CMLL, 그 다음에 S, 어, LSE, 자, 이렇게 해갖고 전체를, 어, 세세하게 나누면 총 십일 단계까지 있긴 합니다. 자, 기존에 있는, 어, 초급 해법보다, 그, 어, 씨에프오피 초급, 초급보다는 좀 단계가 많죠. 자, 많긴 하지만 공식이 많은 건 아니에요, 사실은. 자, 블록을 보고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자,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자, LB, 어, left block building. 자, 일, 이, 삼 맞추기인데요. 자, 이건 뭐냐면은 일단 내가 어떤 블록을 왼쪽에다가 왼쪽 블록을 할 거냐 라고 하는 기준을 가지고 이제 왼쪽을 맞춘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어, 파란색을 왼쪽 블록으로 지정을 했어요. 파란색 왼쪽 블록 지정을 해갖고 일단 여기 부분을 맞추는 건데요. 자, 일 단계는 여기 그 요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을 맞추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다 갖다 놓으면 그냥 이렇게 붙이면 된다, 이런 식이에요. 예, 이렇게. 자, 만약에 뭐 위에 있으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를 어, 얘기를 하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얘가 여기 있어. 자, 여기 있으면은 얘를 갖다가 어, 이렇게 내려서 왼쪽으로 보낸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요거를 맞추는 거죠. 뭐 간단하게 어, 보면은 요렇게 맞추니까 어렵지 않아요. 요렇게 맞추는 거는. 자, 그래서 첫 번째 엘비 left block building에 저기 모서리를 맞춥니다. 자, 여기를 모서리를 맞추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어디를 맞추면 여기 일 층 왼쪽 일 층 여기나 여기를 맞추는 거예요. 여기나 여기를 맞추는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이 블럭이, 자, 이 블럭이 여기로 가야 되잖아요. 여기 파란색으로 맞으니까 얘가 이렇게 가야 되면은 빼고 올리고 제자리 제자리에서 이렇게 맞춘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 만약에 얘가 여기 있어. 그러면 이렇게 있을 때는 트위스트, 트위스트 이렇게 해가지고 넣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길 맞춰 놓는 겁니다. 자, 물론 여기하고 여기를 넣을 건데 둘 중에 하나를 먼저 넣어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래서 요 자리를 맞춰 넣었잖아요. 자, 요 자리를 맞춰 놓으면 이제 뒤쪽을 맞춰 놔야 돼요. 자, 요 뒤쪽 같은 경우는, 뒤쪽 같은 경우는 파란색이 또 하나 있는 애가 되어 있겠죠. 그죠? 파란색이 이거죠, 이거. 자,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여기에다가 놓고, 자, 이번에는 얘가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 이거죠. 그래서 어, 일단 경우가 뭐 다섯 가지 정도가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그 다섯 가지를 어, 요 자리를 갖다 놓고, 자, 어, 경우 일 같은 경우는 앞쪽을 맞추는 걸 얘기를 한 거고요. 경우 이는 뒤쪽을 맞추는 걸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맞춘다라고 생각하고, 자, 경우 일, 일과 이, 그 다음에 그, 거기가 이 단계죠. 이 단계. 일 층 귀퉁이 맞추기를 한 거고요. 자, 삼 단계. 자, 삼 단계는 이제 모서리 맞추는 단계예요. 자, 이 모서리 맞추는 단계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애를 뒤로 보내거나 또 여기 있는 애를 앞으로 보내거나 이런 경우거든요. 자, 여기 있는 거를 뒤로 보내는 경우는, 자, 여기 페이지에 있는 이 경우예요. 이 경우. 그래서 얘는 요거를 갖다가, 자, U prime하고 요거를 뒤로 올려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된다, 이런 거죠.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에 여기 있는 애를 일로 보내는 거잖아요. 이렇게 보내는 거니까 얘를 갖다가 당겨주고 얘를 뒤로 올려주면 이 모양이 나와서 이렇게 바로 집어넣을 수 있는 이런 모양입니다. 자, 여기에서 요거가 앞으로 와야 돼. 이렇게 앞으로 와야 되는 애는 앞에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와야 되는 애는 자, U, F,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트위스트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맞추는 것이 자, 삼 단계가 됩니다. 삼 단계. 그래서 이 층 모서리를 삼 단계에서 맞춰주는 거죠. 자, 이렇게 맞춰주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갑니다. 자, 오른쪽은 자, 여기가 초록이잖아요. 그러니까 초록이 있는 애를 얘를 맞춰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초록을 초록을 자, 이게 맞춰주는 거예요. 자, 얘가 뭐 이런 식으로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요런 식으로 있으면은, 자, 요쪽 줄에 있으면 그냥 돌리면 되지만, 이쪽 줄에 있어. 있으면은, 얘를 이렇게 해서 올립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오거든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보내서 돌려주면 들어가죠. 자, 그래서, 어, 오른쪽에 모서리, 일 층 모서리를 사 단계에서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오 단계는요. 여기 일 층 이제 귀퉁이를 맞출 거예요. 여기 귀퉁이를 맞출 건데, 자, 모양을 보면은 여기서 얘, 이것이, 자, 얘가 이쪽으로 들어가면 딱 맞겠죠. 그죠? 얘가 이렇게 들어가면 맞으니까, 자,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건 트위스 해갖고 집어넣어주면 돼요. 그쵸? 그 다음에, 자, 얘가 여기 있어. 여기 있는 걸 여기다 집어넣고 싶어. 그러면은, 자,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얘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맞췄으니까 이번에 여기를 맞춰야죠. 요쪽 맞추는 거. 요쪽 맞추는 거는 만약에 위쪽에 있으면은, 자, 요게 뒤쪽을 맞추는 거니까. 자, 뒤쪽 맞추는 거 요거는, 자, 내리고 두 번 해서 올려준 다음에 이렇게 맞춰주면은 여기 뒤가 맞춰집니다. 자, 요것도 각각의 경우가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 각각의 각각 다섯 가지 경우를, 어, 가지고 이제 하나씩 집어넣어주면은, 자, 오른쪽 아래, 왼쪽 아래가 맞춰집니다. 자, 이제 육 단계 여기 이 층 맞추기가 들어갈 거예요. 자, 요 이 층 맞추기인데요. 자, 요 이 층 맞추기는, 어, 어떻게 했냐면 여기 있는 애를 일로 보낸다, 뭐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 여기 있는 애를 일로 보낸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애가 일로 갈 거야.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해서 해서 집어넣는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자, 음, 정확하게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맞춰놓고 얘가 이렇게 와야 돼. 이렇게 와야 되면은, 자, 얘를 빼고 올리고 제자리 제자리 하면 얘가 만나, 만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는 어, 개념으로 여기가 맞춰집니다. 자, 그럼 여기 맞췄으니까 이제 여기 뒤쪽을 맞춰야겠죠? 자, 뒤쪽 맞추는 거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건데요. 자, 요거는, 자, 요거, 그 뒤쪽으로 가는 거는 경우 이 다시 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니까 똑같이 어, 빼고 올리고 제자리 제자리 하면 얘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뒤쪽을 집어넣는다 라고 하면은, 그래서 그러면 왼쪽, 자, 여기 왼쪽, 여기 블럭하고 여기 블럭을 맞추면서 육 단계까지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